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 고등학교 한문입니다.
증자지처 지시한데 기자 수지 이 읍하니라. 기모왈 여환하라. 고반 위여 살체하리라. 적시래하니 증자 욕포체 살지라. 처지지왈 특여영아 희이라. 증자왈 영아 비여희야라. 영아 비유지야하여 대부모 이 학자야이니 청부모지 교니라. 금자 기지하면 시 교자기야 아니라. 모 기자이 불신 기모하니 비소이 성교야니라. 수 팽체야라. 이 글은 한비자의 외저설 좌상편 문장입니다. 증자지처 지시한데 증자의 처가 어, 이거 갈지자로 쓰였습니다. 저자거리에 갔는데 기자 수지 이읍하니라. 그 아들이 그를 따라오면서 따를 숫자 그 어머니를 따라오면서 하면 하여서 울었다. 기모왈 그 어머니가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여환하라. 너여자, 여자 여자는 그 저희 이민치 이인칭 대명사로도 쓰입니다. 너 여자. 너는 돌아가거라. 고반 위여 살체하리라. 돌아가면 이 돌아볼 곳, 돌아갈 곳, 어, 반대할 반이잖아요. 어, 역시 반대할 반에도 어, 되돌아가다라는 흔히 있죠. 내가 되돌아가서 되돌아가서 위할 위자, 할 위자는 여기서 위하다라고 쓰였습니다. 너를 위하여 돼지를 어, 잡아주겠다. 죽일 살자, 이제 돼지를 죽여서 요리를 해주겠다는 어, 의미가 되겠습니다. 돼지 채자인데요. 고대 중국에서는 이 한자 문화권에서는 돼지 글자 자체가 종류가 많아요. 한번 보면요.
이것들이 다 돼지의 훈을 갖고 있는 문자예요. 돼지해, 어, 돼지 돈, 돼지 저, 돼지 견자, 돼지희, 돼지시, 돼지채. 지금 마지막에 있는 요게 이제 지금 이 돼지채 여기서 쓰였는데 이거 외에도 또 여러 개가 더 있어요. 음, 그래서 요건 참고를 제가, 어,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돼지를, 어, 잡아주마. 적시래 하니 갔던 시장에서 오니, 아니면 시장에 가서 오니, 뭐 이렇게 번역을 해도 됩니다. 이제 증자의 아내가 시장에서, 어, 어, 오고 나서 오니 증자 욕포채 살지라. 증자가 돼지를 잡아서, 사로잡을 포예요. 잡아서, 돼지를 잡아서 그것을, 그 돼지를 죽이려고 하고자 하려, 하려고 하였다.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 거죠. 처지지왈, 아내가 그것을 저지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특, 여, 영아, 희라. 아, 특, 특별할 특자는 여기선 다만 특자, 뭐 다만, 특히 뭐 이런 식으로 쓰였습니다. 부사로. 단지, 다만, 어린아이, 자기 아들을 말하죠. 어린아이와 더불어 장난친 것일 뿐입니다. 귀자는 뿐이자로 쓰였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 어, 증자왈, 증자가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영아, 비여, 희야라. 영아는 그와 더불어 장난치는 것은 아닐 비자는 그릇될 비자로 쓰였습니다. 그릇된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잘못된 것입니다. 어, 이 영아가 이제 그 원래 이 자리가 주어 자리인데 이 여영아희, 여영아희라고 써야 되는 거가 지금 앞으로 땡겨왔어요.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강조하기 위한 도치로, 도치에 해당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정확하게 그 도치 안 한 상태로 쓴다면 비, 여, 영아, 희야라 뭐 이렇게 써야 되겠지만 이제 이 영아 어린아이를 속이면 안 돼. 음, 어린아이를 가지고 장난을 치면 안 된다. 뭐 이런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영아자를 앞에 이제 그 강조하기 위해서 뺀 문장이 되겠습니다. 영아는 그와 더불어 장난, 장난을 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어조사 야자 뭐뭐이다. 굳이 해석을 한다면 뭐뭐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영아 비유지야 하여 영아는 어린아이는 여기서는 아닐 비자 뭐뭐가 아니다. 어, 지식을 지니고 있지 않아서 배부모이 학자야라. 부모를 직역하면 부모를 기다려서 배우는 자이다. 어, 또 이, 어, 대접할 때, 이 기다릴 때 이거에는 의지하다라는 훈도 있어요. 부모를 의지하여서 배우는 자이다. 청 부모지 교한데 부모의, 부모님의, 어, 이거 소유격으로 쓰였죠. 부모님의, 어, 가르침을 듣는데 이 들을 청자는 이제 귀 기울여서 듣는 그런, 그, 그런 의미의 듣다예요. 어, 들을 문도 있고 들을 청도 있는데 들을 문은 그냥 저절로 귀에 들려서 아는 상태. 뭐 그렇고 이 들을 청자는 귀를 기울여서 자세히 판단하기 위해서 듣는 것. 그걸 의미합니다. 금자 기지하면 지금 당신이 그를 속이면 이 아들 자자는 뭐 아들이라는 훈도 있고 또 선생님이라는 훈도 있고 공자 맹자 할 때 자자가 선생님이라는 의미거든요. 높은 사람에게 이렇게 좀 존경할 수 있는 사람에게 붙여주는. 그리고 공후 백자 남 할 때 그 자작, 어, 공작, 후작, 백작, 자작, 남작 할 때 그, 어, 어, 네 번째 자작, 그, 그 의미 자기로도 쓰이고 또 여기서 이인칭 대명사로 쓰였어요. 당신, 그대 이렇게. 지금 어, 당신께서 당신이 그를 그러니까 그 영아 아이를 속인다면 속일 괴자 시교 자기야 아니라 이는 가리키는 것입니다. 아들에게 속이는 것을. 이 위에 거의 아들 자자는 이인칭 대명사 당신이라고 번역을 해야 되고 이 아래 거는 그 본 의미 아들 자자 자식이라는 의미로 이제 번역을 해야 됩니다. 이는 자식에게 어, 속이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모, 기자, 이, 불신, 기모는 어미가 자식을 속여서 그렇게 하여서 말릴 이자 불신, 기모 그 어미를 어, 불신하게 하, 어, 하게 되면 믿지 못하게 되면 비소위 성교야라. 뭐뭐가 아닙니다. 뭐뭐가 아니다. 소위 여기서는 방법으로 쓰였습니다. 성교하는 방법이 아니다. 가르침을 이루는 교육을 이루는 소위 방법이 아니다. 수 팽채야라. 드디어 이윽고 돼지를 삶았다.
증자지처 지시한데 기자수지이읍하니라. 증자의 아내가 시장에 가는데 그 아들이 그를, 그 어머니를 따라오면서 울었다. 기모왈 여환하라 고반 위여 살체하리라. 그 어미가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너는 돌아가거라. 돌아가면 너를 위하여 돼지를 잡아주마. 적시래하니 갔던 시장에서 오니, 증자의 아내가 시장에서 오니 증자 욕, 포, 채 살지라. 증자가 돼지를 잡아서 그것을 죽이려고 하였다. 처지지왈 특여 영아 희이라. 아내가 그것을 저지하며 만류하면서 말하였다. 다만 영아 아이와 더불어 장난친 것일 뿐입니다. 증자왈 영아 비 여 희야라. 증자가 말하였다. 어린아이는 그와 더불어 아이와 더불어 장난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영아 비유지야 하여 대 부모의 학자야라. 어린아이는 지식이 있지 않아서 부모를 의지하여서 배우는 자입니다. 청부모지 교한데 금자 기지하면 시교자기야니라. 부모의 가르침을 듣는데 지금 그대가, 지금 당신이 그를, 그 아이를 속이면 이는 자식에게 속임을 속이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모 기자의 불신 기모는 비소의 성교야니라. 어미가 자식을 속여서 그 어미를 믿지 못하게 됨은 가르침을 이루는 소위 방법이 아닙니다. 라고 하였다. 수팽체야라. 드디어 돼지를 삶았다.